귀염,깜찍 유니크한 알리 에어팟 케이스 베스트 3. 이 귀여운 만화 방수 이어폰 케이스는 정말 귀엽고 실용적이에요. 에어팟 1, 2, 3, 에어팟 프로 2에 모두 사용 가능한데 총 3가지 크기로 제작되어서 에어팟에 딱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어폰을 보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포장되어 있어요. 중국에서 만들어진 다이클랑 브랜드 제품으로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서 내구성이 뛰어나고 튼튼해요. 주문하면 예상보다 빨리 도착하고 선물로 청소기도 함께 제공되어요. 에어팟을 보호하면서도 귀엽게 꾸며주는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애플 에어팟 3D 음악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귀여운 만화 애니메이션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에어팟을 보호하면서도 귀엽게 꾸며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패키지 안에는 케이스와 후크가 포함되어 있어요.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아요. 에어팟을 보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꾸밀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귀여운 만화 디자인으로 눈길을 사로잡을 거예요. 에어팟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귀엽고 실용적인 애플 에어팟 3D 음악 케이스 어떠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만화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애플 에어팟 1, 2, 3용 커버와 에어팟 프로 케이스 액세서리로 제작되었답니다. 에어팟을 보호하고 긁히거나 더러워지는 것을 막아줘요. 고품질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을 흡수해줘요. 설치와 제거가 쉽고 귀여운 만화 캐릭터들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제품은 디즈니 브랜드에서 출시되었고 중국에서 생산되었답니다. 이 케이스는 귀엽고 실용적이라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 에어팟을 소중히 다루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